조용 안 하면 나 난동 부릴 거야. 어디 지금 시작을 했는데 떠들고. 오늘 할 거는 뭐냐면요. 꼭 알아둬야 할 현대 시인이고요. 아주 짧게 수업을 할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어, 좀 얘기를 할 게 뭐냐면은 내가 항상 여기서 지금 나와 있는 시인은 어, 열세 명 정도밖에 얘기를 안 할 거예요. 백삼십 명도 아니고요. 열세 명입니다. 고작 열세 명. 근데 예전에 한 학생한테 이거를 물어봤는데 대답을 못하고 나서 그 다음 한 얘기가 뭐냐면은 이름을 알아서 뭐하니?
와, 이수호다.
와. 아니 난 알아.
롤 하는 사람이 페이커 모르면 되냐?
그럴 수 있지. 몰- 몰라도 되죠.
김연아 몰라? 손흥민을 모르냐고.
주연이가 몰라도 크게 상관없대요.
어,
아니 아니 아니.
와, 너 나가라.
와.
아그 페이커면 페이커.
비티에스에서
유튜브 못 쓰겠다.
어, 비티에스가 누군지는 알 거고 르세라핌이 누군지는 알 거 아니야. 심지어 씨 일본인 카즈하도 알면서.
이걸 하나?
우리나라의 시인을 모른다고 하는 것은 어떤 문제냐? 예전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있잖아. 외세 침입을 참 많이 받았어요. 근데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우리나라의 최대 위기는 일제강점기였다라고 생각합니다. 일제강점기 때 있잖아. 모리 아리노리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기획하는 건 뭐였냐면은 조선에 있는 사람들을 식민지, 하층민으로 분류를 하고요. 이 사람들에게 국어를 빼앗고요. 일본어를 국어를 대신하게 했었어요. 그의 전략이 뭐였냐면은 만약에 초등교육부터 시작해가지고 일본어를 배웠을 경우에 그들이 쓰는 말들은 나중에 성인이 돼서 일본어가 되겠죠. 그러면은 그들의 자식을 낳았을 때 한국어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일본어를 가르치겠죠. 이렇게 삼십 년만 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모든 나라들이, 모든 그 조선에 있는 사람들이 일본어를 쓰게 되는 거지. 근데 일본어를 쓰게 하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언어에는 그 나라의 문화, 정신, 그리고 정체성이 들어있어요. 그걸 빼앗는다는 얘기는 조선인들의 어떤 정체성을 빼앗고 완전한 황국 식민으로 만들다라는 계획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언어를 어렸을 적부터 처음 배웠을 때는 엄마라는 단어에 되게 많은 우리, 우리나라만의 정서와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 있는 정체성이 들어가 있거든. 니네가 어렸을 때부터 수백 번 수천 번 되뇌었던 말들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 언어에서 있잖아. 우리는 자, 뭐 예를 들어 어, 노래를 어렸을 때부터 노래를 배웠을 거 아니야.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이런 거라든지, 그치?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물론 이제 멜로디는 외국의 것이겠지만은 하지만은 가사를 우리말의 정서로 그래서 드러냈기 때문에 너네들은 그 정서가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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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 지금 대한민국의 사람이 됐단 말이야. 그런데 내가 얼마 전에 어떠한 어, 글 같은 걸 봤는데 이런 애들이 있더라고. 한국말 할 줄 알면 되지 굳이 국어를 배울 필요가 있느냐, 문학을 배울 필요가 있느냐, 수학은 왜 해? 복소수 써먹을 데도 없는데? 미적분 살면서 얼마나 쓸 거라고? 삼각함수를 쓸면 얼마나 쓴다고? 어? 그거는 왜 배워? 야, 예를 들어 어? 목성의 공전주기 이거 배우면 뭐해? 써먹을 데도 없는데? 나는 있잖아, 그렇게 말하는 애들 보면은 좀 한심스럽게 짝이 없었던 게 뭐냐면은 거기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만약에 우리나라의 모국어를 영어로 바꿨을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더욱 발전할 것이다라는 그런 글도 봤거든. 만약에 우리나라의 모국어가 바뀐다라고 하면 있잖아, 일단 대한민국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고조선 때부터 우리나라는 존재하지 않아요. 고조선의 마지막 왕인 우거왕이 있잖아. 한나라 침입 때 항전하다가 결국엔 나라가 빼앗겼거든. 한나라에 의해서. 그때 만약에 그런 새끼들만 모여 있었으면 있잖아. 야, 저렇게 대단한 중국 중원의 한나라에게 어 우리는 차라리 거기서 어 한나라 사람이 되자. 자발적으로 우리나라 말을 버리고 그 다음에 중국어를 배우자 그렇게 했으면 있잖아. 우리나라는 존재하지 않아. 지금 우리나라는 중국이 됐을 거야. 근데 그게 비단 고조선 시대만의 일이었을까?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있잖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나는 너무 화가 납니다. 너네 한국사를 왜 배워야 되느냐? 같은 이유예요. 한국말만 할 줄 안다고 한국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 개인적으로 내가 막 그런 댓글을 보면서 아, 쟤네들은 한국 사람이 아니야 기본적으로. 그러면은 야, 우리 엄마 아빠가 예를 들어 뭐 이재용이라면은 이런 생각하는 새끼는 있잖아. 자식 새끼가 아니에요. 우리 엄마 아빠를 왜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 그럼 그 가족이 아니지.
와, 내가 미국에서 태어났으면 그 사람은 한국 사람이 아니에요. 미국 사람이지. 예전에 어떠한 연예인인데 아주 옛날부터 기러기 아빠 생활하면서 자식을 외국에 보냈거든? 그런데 그 외국에 보낸 자식이 아빠랑 대화가 안 통해. 왜? 한국어를 까먹었거든. 난 과연 그들이 가족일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나는 있잖아, 우리나라의 정신, 우리나라의 정체성을 일깨워줬던, 그래서 그게 맨 처음에 막 니네가 어렸을 적부터 막 되게 많은 그런 문학가들 이런 사람들 알고 지냈던 건 아니지만은 우리는 지금 고등교육을 받고 있잖아. 고등교육을 받는 입장에서는 최소한 이 정도의 이 정도의 시인 정도는 머릿속에 집어넣고 있지 않아야 할까라고 생각해서 이 수업을 기획한 겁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축구 좋아하는 사람이 네이마르, 손흥민, 호날두를 모를 수가 없어요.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축구선수 열세 명이 아니라 백삼십 명도 얘기할 수 있어요. 야구 좋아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야. 여기서 누가 김연아를 모르니? 여기서 누가 페이커를 모르고. 그래서 내가 어, 이 열두 명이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중간중간에도 계속 물어볼 거예요. 그랬을 경우에 대답 못하면은 너네들은 부끄러움을 알아야 됩니다. 그런 느낌이에요. 만약에 있잖아, 한 친구한테 안중근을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 사람이 누구야? 라고 얘기했을 때 거기 머리 긁적이는 놈이 있잖아. 개인적으로 너무 부끄러운 새끼예요. 그래서 나는 그런 사람들을 있잖아, 왜 고등교육을 받아야 되느냐. 아, 저것도 모르는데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내가 좀 이따 얘기하는 이런 시인들도 꼭 알아야 둬야 되는 그런 시인들입니다. 이제부터는 아, 이 시인들을 모르면은 어, 안중근을 모르는 것과 거의 비슷한 느낌이에요. 물론 꼭 그런 건 아니지만은 하다못해 일제강점기에 나와 있는 그 시인들 같은 경우에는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문학 공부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조금 시인들의 이름을 어느 정도 알면 참 도움이 됩니다. 어, 입시로 얘기하자면요. 모의고사에서 에스이에이를 분석을 할 때 있잖아. 이 상황이 긍정적 상황이다, 부정적 상황이다 라고 하는 것은 보기를 통해서 아니면 배경 지식을 통해서 아니면은 어, 수능 특강에 나와 있는 내용을 통해서 알 수도 있지만은 먼저 시인의 이름을 알고 그 시인이 살았던 어, 시대를 어느 정도 유추해 본다면은 상황도 우리가 쉽게 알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인의 이름을 어느 정도는 외우고 그의 작품이 뭐가 있는지 어느 정도는 알 필요가 있다고 한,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합시다. 구독해 주세요. 구독해 주세요. 구독해 주세요. 구독해 주세요. 구독해 주세요. 구독해 주세요. 구독해 주세요.